안녕하세요. NS홈쇼핑 고수의 레시피의 차민욱입니다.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조림 요리인 것 같은데요. 입맛 없을 때 어떤 식재료든 양념 얹어서 자작하게 졸여서 뜨끈한 밥이랑 함께 먹으면 이것만한 밥도둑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밥맛이 절로 나는 조림 요리. 그럼 첫 번째 요리부터 만나보시죠.
밥맛이 절로 나는 조림요리 첫 번째는 바로 고구마줄기 삼치조림인데요. 삼치의 담백한 맛과 칼칼한 양념, 여기에 부드러운 식감의 고구마 줄기까지 더해져 다른 반찬들은 싹 잊게 만드는 오늘의 요리. 그럼 재료부터 살펴볼까요?
삼치는 생각보다 결이 너무 탄탄하기 때문에 양념을 잘 먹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자박하게 그리고 뭉근하게 오래 졸여야만 양념을 잘 묻게 되고, 그리고 이 특유의 식감 때문에 그 양념 맛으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가장 특성 있는 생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는 일단 저희 채소류를 먼저 손질을 해 볼 거예요. 무에도 결이 있어요. 제가 고기에서도 결이 있어서 결 반대로 써세요 이런 얘기 드렸던 것처럼 무가 곱게 자라기 때문에 이 친구를 잘 씹히거나 아니면은 채소, 생채류로 해야 된다 하시면은 이제 세로로 썰어 주시는 게 결이 가장 맞고요. 그리고 지금같이 조림을 해야 된다 하면은 결 반대로 끊어 주셔서 얘가 어느 정도 계속 탄탄한 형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썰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께는 어, 가능하다면은 조금 얇게 잡아 주시는 게 아무래도 탄탄하게 양념을 잘 먹어서 맛있을 거고요. 근데 양이 많다, 지금같이 뭐 한 마리 분량 정도가 아니라 뭐 두세 마리 정도로 많이 해야 된다라면은 물을 졸이는 와중에도 얘가 부서지거나 으깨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좀 더 두껍게 썰어 주셔서 이 친구가 형태를 보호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양파도 이거를 얇게 썬다면 졸이는 과정에서 다 풀어지고 녹아버릴 테니까 어느 정도는 두께 있게 썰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청양고추도 지금 모양을 아니면 두께를 좀 똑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청양고추 썰어주시고요. 자, 이제 고구마 줄기를 한번 삶아 볼 거예요. 근데 고구마 줄기는 그냥 섬유질을 벗기면 잘 벗겨지지가 않아요. 끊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 친구를 삶을 때는 한 두 가지 정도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잡아주시고 이 친구가 끓을 때 고구마 줄기를 살짝 넣었다가 바로 찬물에 헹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이게 따뜻했다가 차가운 것들이 닿으면서 이제 이 사이 공간이 어느 정도 벌어지게 돼요. 그러면은 섬유질 벗기기가 조금 더 쉬워지고요. 아니면 두 번째 방법은, 아, 물 끓이고 이것도 굉장히 귀찮아 하실 때는 소금에 절였다가 하셔도 충분히 그냥 할 때보다 훨씬 잘 벗겨지니까 그 두 가지 방법 기억해 놓으셨다가 고구마 줄기도 많이 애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이 끓었을 때 이제 고구마 줄기를 여기 넣었다가 빠르게 골고루 다 이, 살짝만 익도록 해주신 후 얘를 건져낼게요. 소금을 조금 넣었고요. 그래서 찬물에 바로 헹궈주세요. 이제 섬유질을 벗겨줄 거예요. 그러니까 껍질, 질긴 부분을 벗겨줄 건데 윗부분보다 한 마디 정도 내려서 이렇게 옆으로 잡아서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 이렇게 한 번에 뜯어지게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다 했을 때는 양념이 들어갈 공간도 없고 질기니까 이거를 벗겨주는 거거든요. 사 등분 정도로 하시거나 오 등분 정도로 하셔서 어느 정도는 남겨주시고서 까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다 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삼치를 손질을 해볼 건데요. 이렇게 절단돼서 조림용으로 나온 삼치를 일단 칼집을 줄 건데, 근데 결대로 좀 맞춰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칼집의 용도는 또 그냥 칼집을 냈구나가 아니고요. 여기에 이제 양념도 스며들 공간이 생기는 거고, 이제 우리가 먹을 때 이 젓가락으로 하나를 뚝 뗄 수 있는 그 정도 크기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머지 친구들도 다 칼집을 넣어줄게요. 그럼 이렇게 칼집 넣은 생선도 한 군데 옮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할 거는 양념을 만들 거예요. 다진 마늘, 고춧가루, 간장, 그리고 후추, 설탕, 그리고 술, 생강즙, 고추장, 그리고 참기름, 그 다음에 통깨, 물을 조금 넣어줄게요. 조림 양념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 이제 이 조리기만 하면 이제 끝나죠. 이제 불이 알아서 해주는 음식이 됐는데, 여기에 이상하게 후라이팬이 있어요. 근데 이 후라이팬이 뭐 후라이팬을 조릴 수는 있겠지만 왜 있냐라고 한다면은 삼치를 먼저 한번 지져줄 거예요. 팬에서. 생선살을 이제 물에 넣어서 조리게 되면 이 조직 자체가 풀어질 수가 있잖아요. 많이 부서지잖아요, 생선이. 조릴 때도 부서지지 않도록 이제 결을 먼저 단단하게 만져줘서 그 안에 이제 수분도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이 친구가 부서지지 않도록 하는 역할이 팬에 먼저 한번 지져주는 겁니다. 팬에 기름 한번 둘러주시고요. 여기에 삼치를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껍질 쪽으로 앞뒤로 지져줄게요. 근데 이때 익힌다는 느낌보다는 이제 겉면이 조금 단단해졌다라고 싶으실 때 바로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정도면 적당합니다. 익은 게 아니고 겉면만 탄탄하게 될 정도. 기름이 뜨지 않도록 키친타올에 살짝만 받쳐줄게요. 여기서 이제 살짝 팁이 들어갑니다. 양념이나 조림을 할 때 우리가 지금은 이제 이 차로 나눠서 졸여 줄 거예요. 그 이유는 고구마순이나 지금 무, 그리고 양파는 현재 상태에서는 수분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이 친구에서 첫 번째는 수분이 나오게 돼요. 이 수분이 나오게 되면서 양념을 희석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 희석을 시킨 양념된 물이 일단 일 차적으로 우리가 먹게 되는 삼치에 닿게 되면은 이제 양념이 간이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얘를 먼저 살짝 졸여줘서 얘가 졸여서 수분을 빼고 양념이 어느 정도 섞여 있는 상태가 됐을 때 이 차로 넣어서 졸여주시면 그게 가장 맛있는, 그리고 윤기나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삼치조림을 얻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구마 줄기랑 무 밑부분에 넣어도 타지 않는 이런 식재료 먼저 바닥에 깔아주시고요. 그리고 양파 이렇게 넣으시고 얘도 밑간이 되면서 졸여질 수 있도록 준비해둔 양념의 절반만 먼저 넣어줄게요. 그리고 물을 잡아주시고요. 물 잡는 양도 그러니까 여유 있게, 근데 일단은 잠겨서 이 친구가 수분이 잘 빠지고 그리고 양념이 잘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잘박하게만 잠가서 일 차로 먼저 졸여줄게요. 근데 이 졸일 때 약한 불에서 은은하게 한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졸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짠! 저는 솔직히 이것만 해도 밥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 정도 상태에서 이제 해야 될 거는 이 차로 한 번 더 졸여주면 돼요. 그리고 이때 오늘 주인공 삼치를 그냥 뭐 넣는다기보다 펼쳐서 양념 잘 벨 수 있도록 얹어주시고요. 요렇게 얹어주시고 이 위에다 우리가 아까 대파랑 고추 썰어 놓은 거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순간을 위해 아껴놓은 우리 양념 반 남겨놨던 거 있죠? 그거를 윗부분에다가 뿌려줄게요. 그리고 아까 넣었던 물이 졸아들었으니까 물을 조금만 더 잡아줄게요. 조금 불을 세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요렇게 양념을 위에다 끼얹어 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 과정을 생각해 봤을 때 양념들이 이제 윗부분과 윗부분이 지금 이 차로 양념을 했기 때문에 서로 섞이지 않았었잖아요. 이 떠 있는 거를 빠르게 섞어주는 역할도 해주고요. 그리고 윗부분도 이게 생선을 계속 뒤적뒤적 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도 얘가 부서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만지지 않고 골고루 양념이 묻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번거롭겠지만 그래서 불을 세게 올리고서 계속 이렇게 끼얹으면서 졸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고구마 줄기 넣어서 특별하게 만든 삼치조림 완성했습니다. 보통 생선조림할 때 무만 넣어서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고구마 줄기 하나만 추가해도 맛과 영양이 훨씬 풍성해지니까 꼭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희는 간단한 응용 레시피 소개하는 코너죠. 소소한 레시피 보시면서 다음 음식으로 만나 뵙겠습니다.